말이 되냐고요. 이렇게 응? 삼백 씨씨의 출혈이 있었으면 사망, 또는 빨리 출혈을 제거하지 않으면은 예, 혼수 상태에서 돌아오지 않는 뇌식물인간, 이렇게 심각한 뇌 손상을 입습니다. 머리가 계속 아픈데 이상해요. 그리고 뭔가 좀, 아, 한쪽에 좀 힘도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근데 뭐 양복 입고 그냥 뭐 가방 메고 다 오세요. 그냥 본인 눈에 뇌가 눌려가지고, 이거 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젊어진 살 빠진 의사 이경석입니다. 네. 오늘은요, 제목 나갑니다. 증상 없는 말기 뇌출혈. 예, 내가 이거를 한번, 자, 말기 뇌출혈 말은 없지만 그냥 제가 여러분 이해 돕기 위해서 붙여봤어요. 증상 거의 없는 말기 뇌출혈. 뭐지? 있습니다. 실제로 드물지 않게 있습니다. 네, 제가 한 달에도 몇 건 정도 수술하고 있고, 정말로 정말로 신경외과 의사한테는 아주 종종 드물지 않게 만나는 케이스입니다. 증상이 거의 없는 말기 뇌출혈. 예. 뭐냐면요, 이름이 바로 만성 경막하 출혈. 예. 급성이 아니라 만성 경막하 출혈. 이게 뭐냐? 대부분 걸어오세요. 대부분 본인이 말짱하게 얘기하세요. 대부분은, 물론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만, 뭘로 오시냐? 아, 이상해요. 제가 좀 머리가 계속 아픈데 이상해요. 그리고 뭔가 좀, 아, 한쪽에 좀 힘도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근데 뭐 양복 입고 그냥 뭐 가방 메고 다 오세요. 그냥 본인이 오셔요. 본인이. 아니면 물론 보호자분이 오시긴 하지만 그냥 이상해요 하고 그냥 조금 이상해요 라는 거지, 증상은 거의 느낌이 없어요. 심지어 제 환자는 어떤 분은 태국에서 골프 치고 공항에 도착한 다음에 인천공항에 오셔가지고 어, 이상하다? 본인이 왔어. 그냥 가방 메고. 아우, 어땠어요? 아, 골프를 제가 삼 박 사 일 동안 태국에서 골프 쳤는데 인천공항에서 오는데 좀 이상해서요. 그래서 왔는데 말기 뇌출혈. 예, 아주 중증의 뇌출혈인 경우가 있다. 바로 만성 경막하 출혈. 왜 이런 일이 가능하냐? 제가 설명드릴게요. 실제로 제 케이스가 됐습니다. 케이스. 자, 보시면은 케이스 어마어마, 어마어마해. 씨티예요, CT. 출혈이 얼만큼 있냐? 출혈이 다 보시면은 제가 선을 그어볼게요. 이게 다 출혈이에요. 여기도 출혈 있어요. 여기도. 이거도 다 출혈이에요. 다 출혈. 피, 피. 이게 피가 다 피예요. 이 피 때문에 뇌가 눌려가지고, 이거 보세요.
뇌가 눌린 거야, 이렇게. 여기도 뇌가 눌려가지고 이렇게 뇌가 눌린 거야. 겉에 있는 거는 머리뼈입니다. 보세요. 출혈량, 이거 대략적으로 계산해도요, 출혈량이 거의 이백 씨씨 넘어요. 그러니까 맥주 오백 씨씨 잔에서 한 반 이상 정도 넘어요. 삼백 씨씨 될걸요, 아마. 한 삼백 씨씨 나왔으니까. 삼백 씨씨면 진짜 어마어마한 출혈량이에요. 그런데 이분이 걸어왔다니까요. 걸어와서, 아우, 머리가 아프다. 그리고 약간 좀 한쪽 팔에 힘이 안 들어가요. 그렇게 오셨어요. 말이 되냐고요. 이렇게, 응? 삼백 씨씨의 출혈이 있었으면 거의 사망 직전인데 어떻게 가능하냐. 이게 바로 만성 경막하 출혈의 바로 무시무시한 겁니다. 증상이 거의 없다. 그러면 이런 일이 왜 생기냐? 제가 설명드릴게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뇌출혈, 골든타임 세 시간, 응급수술을 빨리 안 하면, 안 하면 안 되고, 특히 출혈 생기면은 막 혼상태, 이걸 뭐냐, 급성출혈, 바로 동맥성 출혈이죠. 주로 이제 뭐예요? 뇌졸중이라든지, 그러니까 뭐 고혈압이라든지 이런 뇌출혈, 아니면 외상, 이런 출혈은요, 팡 터져서 뭐가 터지냐? 동맥. 동맥은 뭐예요? 피의 압력이 세요. 그래서 터진 순간 피가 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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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 나서 빠른 시간 내에 피가 확 고여요. 그런 분들은 피가 이렇게 고이려면요, 이거 얼마 안 걸려요. 이거 한 몇 시간이면 다 고입니다. 그러면 뇌가 갑자기 눌리기 때문에, 갑자기 눌리기 때문에 바로 사망 또는 빨리 출혈을 제거하지 않으면은 네, 혼상태에서 돌아오지 않는 뇌식물인간, 이렇게 심각한 뇌의 손상을 입습니다. 이게 급성출혈인데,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그래서 그래, 들어갈게. 또, 또. 그만 들어와, 그만 들어와. 근데 그때도 병원 안 오신 분이 있어요. 그때도 병원 안 오신 분들은 노인분들. 네, 주로 노인분들 많이 걸리고, 항혈전제, 항응고제.